어? <laughs> 자, 좌표 평면 위에 세 점, 원점이 하나 주어졌고 마이너스 루트 2, 0, 0, 루트 2 세 점이 있다. O를 중심으로 하고 하는 원 C의 반지름의 길이가 A다 라고 했을 때 삼각형 ABP의 넓이가 자연수인 C 위에 점 P의 개수를 FA라고 하자. 아무튼 지금 물어본 게 2에서의 함수값, 좌극한, 우극한이죠. 그러니까 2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2가 뭐냐? 반지름이죠, 지금. 얘가 2일 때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A가 2일 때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. A가 2인 경우에 제가 그림을 그리면 자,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이 상태에서 세 점, 원점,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루트 2, 0. 그럼 A가 마이너스 루트 2, 0이면 마이너스 1과 2 사이 어딘가 있어야 되죠. 이게 A가 되겠고, 자, B는 0, 루트 2니까 여기 어딘가가 B가 되겠고요. 이게 AB죠. 이게 AB. 자, 근데 ABP의 넓이가 자연수인 원 C 위에 점 P의 개수를 FA라고 했다라고 했습니다. 지금 AB의 길이는 얼마입니까? 2 아닙니까? 2. AB의 길이는 2 나오죠. 여기가 루트 2고 루트 2니까 여기는 2가 나오겠지. 뭐 이것까지는 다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. 자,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P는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. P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이 원 위에 있다라고 했어요. 원 위에 점 P가 있고, 뭐 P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있다 라고 하면 무슨 삼각형이 하나 나오겠죠. 이렇게. 삼각형은 그럼 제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는데, 그 삼각형의 넓이가 자연수가 나와야 된대. 자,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라고 하면 넓이가 이렇게 구하지 않겠어? AB 길이에 높이를 곱하고 2분의 1 해서 나오겠지. 높이는 만약에 이런 삼각형이다라고 하면 높이는 이렇게 될 거예요. 이게 높이가 되겠죠, 이게.
수선의 발 내렸을 때. 맞아. 자, 근데 AB는 2로 고정이니까 결국은 넓이는 항상 높이랑 똑같겠지. 이 삼각형에. 이걸 밑변으로 봤을 때 높이랑 똑같을 겁니다. 이 삼각형의 넓이는. 즉 높이가 자연수 나오면 되지. 네, 맞습니까? 높이가 자연수가 나오면 됩니다. 높이가 자연수가 나오면 되는데, 자, 그러면 이 많은 원위의 점을 잡았을 때, 가장 멀리 있을 때, 여기 있을 때 같아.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크겠죠. 더 크게는 만들 수가 없지 않아? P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이 삼각형보다 높이가 작게 나오기 때문에 넓이는 더 작게 나올 겁니다. 그죠? 이게 삼각형 ABP의 넓이가 최대일 때예요. 그럼 이때 제가 높이를 구해보면, 자, 이건 뭐 그냥 간단하게 닮음으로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다시 이 삼각형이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 아닙니까? 맞죠? 현을 수직 이등분하니까 이거 1이 되겠고 이거 1이죠. 이건 얼마니? 반지름이니까 2가 되겠지. 그럼 P가 막 움직일 때 높이가 가장 클 때는 3입니다. 3. 이게 높이니까. 아, 맞아. 높이의 최대값은 3이 되겠고, 그럼 최소는 언제냐? P가 이쪽에 있을 때가 최소겠죠. 이렇게 있을 때. 이 삼각형이 최소? 아, 최소는 아니지. 더 작게 그릴 수도 있겠구나. 높이는 0보다만 크겠네. 왜냐하면 이쪽에 있으면 넓이가 더 작죠. 이런 점들. 맞지? 아, 그림이 점점 복잡해지네. 그죠? 이쪽이 최소가 아니라 이거 밑변이라고 했을 때 P는 어딘가에 찍힐 수 있는데 이 구석탱이에 있을수록 거의 직선에 가까운 쪽에 찍힐수록 넓이는 계속 작게 나올 거야. 그죠? 자, 그러니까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. 0보다 크고 3 이하다. 그죠? 됐어요. 이 그림만 다시 제가 심플하게 보면 원이 이렇게 있어. 여기 어딘가 두 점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. 근데 P는 이 원위를 떼글떼글 움직인대. 떼글떼글 움직이는데 가장 멀리 있을 때 이렇게 여기 있을 때가 넓이가 제일 클 텐데 이 넓이가 3이란 얘기죠. 그럼 여기 어딘가에 넓이가 2가 나오는 이런 점도 있을 겁니다.
넓이가 1이 나오는 뭐 이런 점도 어딘가 있겠지. 높이는 0부터 3까지 다 나오는 거니까. 이해됩니까? 자, 그러면 F2를 제가 딱 구해보면 반지름 길이가 2일 때 넓이가 자연수인 원 C 위에 점 P의 개수를 FA라고 했는데 이게 넓이가 딱 3일 때죠, 지금. 이게 넓이가 3일 때예요. 그럼 넓이가 3이 되게 하는 P의 개수는 몇 개 나오지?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죠? 됐어요? 넓이가 딱 3이 될 때 P는 한 개 나와요. 근데 이 다음에 이제 당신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넓이가 2가 되게 하는 P는 몇 개 나올까? 두 개 나올 거라는 거 예상 가능하죠. 이게 지금 높이가 3인데 높이가 2인 점이 좌우 대칭으로 이쪽 어딘가에 있으면 이쪽 어딘가에도 있을 수밖에 없지. 두 개 나옵니다. 두 개. 마찬가지 이유로 넓이가 1이라는 자연수가 나오게 하는 P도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죠. 이해됩니까? 되는 거 맞아? 높이가 1이 되는, 근데 얘는 두 개 아닐 것 같아. 몇 개 나올까? 세 개 나옵니다. 왜 세 개일까? 이게 지금 넓이 얼마죠? 이게 1이에요. 왜냐하면 이 길이 1이라며. 이거 1이고 2일 때 이 삼각형이 하나가 나오고 이쪽에서도 나올 거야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높이가 1이 되는. 얘는 그러니까 3개가 나오겠네. 3개. 맞습니까? 그럼 F2는 반지름이 2일 때 넓이가 자연수가 되는 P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1, 2, 3 더하면 6, 6개 나오겠죠. 6개. 6개가 나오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좌극한이랑 우극한을 마지막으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몇 개 나올까? 반지름이 2보다 조금 더 크대. 2보다 조금 더 크면, 반지름이 2보다 조금 더 크면 이거보다 약간 크게 그려지는 거죠. 그럼 높이가 3이 되는 애가 몇 개 나올까? 두 개 나올 겁니다. 요 거의 근방에 이렇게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두 개 나오겠죠. 맞습니까? 되는 거 맞아? 이거 참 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서 두 개가 되겠고요. 얘는 여전히 몇 개? 두 개. 여전히 세 개 나오겠지. 네 개 나오겠지. 얘는. 얘 왜 네 개 나옵니까? 이거보다 조금 더 크잖아.
조금이라도 더 크면 넓이가 1인 애가 이런 식으로 여기서 두 개 나오고 이런 식으로, 아우, 이게 뭔 그림이야. 이렇게 두 개 더 나오겠지. 네 개 나올 거예요. 마음의 눈으로 좀 봐주시고. 네 개. 그럼 2, 2, 4 더하면 8개 나오겠네, 이때는. 맞니? 자, 그럼 2에서의 좌극한만 구하시면 되는데 2보다 좀 작다. 반지름이 2보다 작으면 넓이가 3이 될 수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이게 빵개예요. 넓이가 2일 때는 여전히 몇 개지? 두 개 나오지 않습니까? 1일 때는 몇 개 나올까? 두 개 나옵니다. 됩니까? 아까 왜 세 개가 나왔냐면 이쪽에서 하나, 이쪽에서 두 개였는데 반지름 자체가 2보다 작으면 이쪽은 안 나오지. 두 개밖에 안 나올 것 같아. 그럼 이때는 네 개가 되겠네. 아, 뭐 문제 좀 쓰레기 같네. 자, 다 틀릴만 하다. 1번이겠죠? 그럼 1번. 됐습니까?